예, 안녕하세요. 아, 칠월 십육일 오늘 법원에 왔습니다. 예, 그동안 그, 예, 유튜브 실시간이 안 돼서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또 시험 삼아 한번 해봤더니 오늘은 되나요? 네, 아마도 페이스북에 그 로그인 하는 거하고 아마 문제가 있었나 봐요. 네, 며칠 전에 메시지가 떴는데, 네, 그게 페이스북에서 해결됐다고 하더니 유튜브 실시간이 아, 되네요. 네, 오늘 제가 화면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모습이 이쁘게 나오나요? <laughs> 예, 오늘 두 시에 황정남 동지, 어, 작년 유월 이십오일 건 그 경찰이 쳐들어왔을 때 아마도 그 차를 몰고 광장으로 들어갔다고 판사가 얘기를 하는데, 어, 제가 그 상황은 잘 모르겠어요. 예, 그 차를 몰고 광화문 텐트, 광화문 광장으로 들어가려고 하면서, 어, 경찰에 업무를 방해했다고 해서 특수 공무 집행 방해 이렇게 해서 받았어요. 지난번에 검사가 어, 그, 어, 그 판사가 검사가 구형할 때보다 더 악질로 내용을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내용을 다 바-, 얘기를 하고, 네, 음, 집행 방해를 했다는 게 아주 죄질이, 어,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 어, 뭐 고의성이 인정된다. 아, 그 유월 이십오일 네 시 경찰들이 몰려오고 다섯 시에 이렇게 쳐들어올 것을 다 알고 있으면서 행동을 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어, 하는데, 어, 제가 우리가 그, 어, 이 다는 걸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 알고 있었잖아요. 판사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했다고 했는지 하는 자기네들 알고 있었지만 저희 그럼 순진한 사람은 어, 그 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정말 쳐들어 안 올지도 모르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판사는 유월 아, 새벽 다섯 시에 쳐들어온다는 그걸 알고 있으면서 그런 행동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말이 길어지면서 공무집행 방해를 했다는 것은 검사의 기소 내용이 적법했고, 어, 죄질이, 어, 불량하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는데, 에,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에, 거기다가 사회봉사시간, 아, 백이십 시간을, 어, 얘기를 했네요. 네, 그렇게 해서 나왔는데 재판에 들어가기 전에, 어, 무슨 노조, 어, 끈으로, 어, 잠깐만요.
어, 노조에, 노조에서 온 놈이 네 놈인가 있었어요. 근데 조끼를 입고 왔었거든요. 뭐 같이 잘 살아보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렇게 얘기, 조끼 있었고 뭐라고 어, 있는 게 있는데 아마 이 노조 건이라 네 하여튼 뭐 조끼에 그렇게 시위하는 글씨를 새기고 온 놈들이 있었는데 법원 직원이 예, 두 시 되기 전에 복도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 이 사람들한테 조끼를 벗으라고 그랬어요. 예, 그랬더니 뭐 이, 이 네 사람들이 아주 악질적으로 대항하지는 않았는데 벗을 수가 없다. 뭐 그러면 뭐 팬티만 입고 들어가야 되냐. 아, 우리는 이걸 벗을 수가 없다. 우리가 이걸 벗으면 우리도 혼난다. 이런 얘기를 중얼거리면, 중얼거렸었고 법원 직원이 어, 그, 이 사람들이 항의를 하니까 그럼 물어보겠다. 이렇게 하는 장면을 보고 제가 우리 동지님 선고를 봤습니다. 그런데 법원 직원이 판사한테 가서 뭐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니까 이 사람들이 와 있는데 이렇게 조끼를 입고 왔는데 이걸 어떡할 거냐 이렇게 묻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판사가 입장을 허가를 하는 겁니다. 어? 아무리 판사놈이 초보라고 해도 그렇지 아니 도대체 법원 기준이 뭐냐고요. 어? 우리는 들어갈 때 가방을 다 뒤져갖고 태극기 손수건 하나도 있으면 다 꺼냅니다. 그런데 시위가 분명한 이런 조끼를 입고 다니는데도 법정에 들어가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한두 번 본 게 아니에요. 한두 번 본 게. 에? 법원 직원들은 쟤네들은 씩씩 그리고 우, 웃으면서 다 허용하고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는 처음부터 안 받아주고 뭐? 업무방해라고 개지랄 떨고 앉았어요. 그리고 나와서 네. 그, 그리고 오늘 뭐 사무실에서도 몇 번, 아, 강사에서도 몇 번 오시고 하는데 아, 그나마 다행이라 안심을 하고 갔습니다. 네, 그리고 이재명 네, 법원에서 대법원에서 중계를 한다고 해서 저도 좀 살펴봤더니 뻔할 뻔짜죠. 예? 진짜 완전히 법원이 미쳐서 돌아가고 앉았어요. 김명수 하는 꼬라지를 보세요. 진짜 이 인간은 욕밖에 나오질 않아요. 하는 짓 진짜 뻔하죠. 예? 그리고 뭐라고요? 세부적으로 진실과 차이가 나도 허위사실 공표라고 볼 수 없어? 도대체 너네들은 거짓과 진실의 차이가 뭔데? 어? 아니 누구는 말 한마디도 못하게 하고 법원에 와서 말 한마디도 못하게 하면서 너들은 왜 이렇게 언론의 자유를 누리고 있는데.
그리고 이재명이가 형을 정신병으로 보냈다는 건 너무나 드러난 사실 아니에요? 그 형수가 다 얘기한 거고 다 드러난 사실인데 토론하다가 그 말을 했다는 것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말이라고요? 네? 참. 아니 그러면 도대체 거짓은 뭐냐고요? 거짓은. 저들은 온갖 거짓말을 다 하고, 어? 아니 선거 토론을 그럼 왜 하는데요? 나가서 그렇게 거짓말 씹을 것 같으면 선거 토론을 왜 하는데? 어? 없는 얘기도 지어내서 하면 되지. 그리고 오늘처럼 진실과 차이가 나도 문제가 안 돼? 아니 그러면 선거, 선거 토론에 나가서 얼마든지 거짓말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나중에 진실과 차이가 나도 적은 거기 때문에 문제가 안 돼. 이따위를 때릴 건가요? 완전히 미쳤어. 어? 판사고 검사고 무슨 존경을 받아. 이것들이 등신 같은 것들이 아주 악마 같은 놈들이. 내일 네, 우종창 기자의 선고가 열 시에 있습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봐야 된다. 아 참, 제가 방금 그 이재명 그 선고 내용을 봤더니 선고가 끝나고 나니까 거기 지지대로 와서 환호성을 지르고 소리치는데 진짜 분합니다. 에? 우리가 한마디 하면 개 지랄 발광들을 뜨는 법원 직원들이에요. 어? 제가 작년 팔월 이십구일 날도 정말 조용히 나오면서 내용을 몰라서 어리벙벙했지만 정말 내용만 제대로 알았으면 개지랄 했을 거예요. 저도. 왜 우리는 맨날 말 못하고 얘네들은 이렇게 소리치고 환호하고 해도 되냐고요. 진짜 속 터져서 미칠 것 같아요. 내일 열 시에 북부법원에서 우종창 기자 선고가 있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정말 판사들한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아우 진짜 가까이서 보고 있으면 진짜 속 터져서 미칠 것 같아요. 에? 오늘 보니까 뭐 염순태 씨도 정경심 놀렸다는 것 때문에 어, 정경심들 그들한테 조, 고소당하고 어제 조사받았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완전히 우파들 기죽을 가는데 기죽을 거 없어요. 예? 그리고 이제 동지들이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단정적인 단어를 쓰는 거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누구를 어, 뭐라고 딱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말을 하는 거는 어, 저들에게 꼬투리를 잡힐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길더라도 문장으로 한다든가 같다든가 생각이라고 한다든가 이런 거를 나의 생각을 넣으셔야지 딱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어, 좀 문제의 소지가 될 수가 있어요. 또 글을 쓰든가 어디에서 구호를 외칠 때 누구한테 소리를 칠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것은 단정적으로 얘기를 하면 어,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거는 각별히 좀 조심을 하세요. 예, 이제 음, 오늘은 재판은 끝났고 어, 내일 아, 참 그리고 또 제가 기사를 검색하다 보니까 아우 정말 속 터져서 미칠 것 같아요.
최순실 씨가 추징금 육십삼억 되는 거는 어떻게든 다 냈어요. 벌금이 이백억이잖아요. 이걸 못 낸다고 그랬거든요. 돈도 없고요. 최순실 씨가 가지고 있는 어, 그 건물 하나 팔아갖고 백이십억인가 이렇게 팔아갖고 검찰이 어, 추징을 했잖아요. 그 칠십 얼마 한 거 갖다가 그거 돈 내고 남아있는 거 막 정유라 집을 하나 사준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 상속세 내라고 어? 걔 발광들을 들고 검찰이 애, 애를 정유라가 셋째 애를 낳아갖고 젖 물리고 있는데 거기 병원까지 데려닥쳤다고 하는 얘기를 작년에 들었는데 지금 최순실 씨한테 벌금 이백억 그걸 찾겠다고 검찰이 걔 발광 지랄들을 하고 있나 봐요. 이거를 어, 뭐 삼 년간 노역에 처한다 이렇게 했으니까 그거 삼 년간 날짜로 따져갖고 하루에 뭐 천팔백 얼마, 천팔백육십만 원인가? 아, 천팔백육십만 원? 이렇게 돼서 노역장에 취한다고 그러는데, 에, 뭐 그렇게 하더라도 돈을 못 내죠. 없는 돈 어떻게 내겠어요. 완전히 정유라, 아니, 최순실 씨뿐만 아니라 정유라까지 완전히 거지로 만들어갖고 길거리 내쫓자는 거예요. 이것들이 인정이라고 눈곱만큼도 없어요. 우리도 잔인해져야 돼요. 어? 좌파들이고 누구한테 우리가 마음을 느슨느슨하면 안 돼요. 뭐 한마디 잘한다고 해서 풀어주고 용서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 좌파고 빨갱이고 어떤 놈들이고 배신자들한테 우리가 허물내리지만 안 돼요. 이따위들이에요. 어? 나이도 어린애, 걔 지금 애를 셋 달이고 길거리 내쫓아내면 저들은 편하게 살 것 같아요? 예? 조국이 딸한테 어떻게 하는 거 보세요. 어? 임종석 딸한테 어떻게 하는 거 보세요. 보니까 최순실 씨가 책 냈는데 책 인쇄까지도 다 걷어간답니다. 정말 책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걱정이에요. 아우 진짜 이것들은 인간들이 아니야 도대체가. 아, 그럴수록 우리가 음, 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우리가 마음을 단단하게 먹고 더 강하게 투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물러설 수는 없죠. 하여튼 예. <laughs> 제가 제대로 보이지가 않아서 네, 하여튼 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오늘 또 어, 실시간 방송이 됐기 때문에 예, 법원에 나와서 어, 하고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뭐 이제 유튜버가 된 거를 실시간 방송이 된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예, 할 수만 있다면 또 실시간 방송을 어, 좀 할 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